파수대 녀석들이 천사님께 불만이 있는 모양입니다.
어, 천사님. 천사님이 이런 곳에 와주시다니.
네가 이 가게 주인이니?
네, 지금은요.
아담이 추진 제어 기판을 주문해뒀다고 해서 찾으러 왔어. 혹시 준비되어 있을까?
아, 물론이죠. 여분도 확보해뒀어요.
다행이네. 어디 보자. 대금은 어떻게 지급해야 하나?
아, 아니에요. 이건 그냥 드릴게요. 천사님은 우리한테 도움을 주실 분이라고 들었어요. 저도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 그럼 고맙게 받을게. 대신 뭔가 도와줄 만한 일이라도 있을까?
네? 아, 아니.
<laughs> 딱 봐도 뭔가 고민이 있는 눈치였으니까.
아, 그렇게 보였나요? 역시 천사님의 눈은 못 속이겠네요.
이야기를 들려줄래?
실은 황무지의 고물평원에서 작업을 하던 중에 네이티브를 만나 도망치다가 바이크랑 트렁크를 잃어버렸어요. 바퀴가 쇳덩이에 끼는 바람에 살고 싶으면 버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죠.
바이크라. 자세한 위치를 알 수 있을까? 마침 황무지에 갈 일도 있고 하니 한번 알아볼게.
정말 감사합니다.